이 이제 능비에 나오는 이 신묘년 기사를 문헌에는 어떻게 기록하고 있는지를 좀 비교해서 보면 지금 말씀하시는 그런 해석이 더 타당성 있게 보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좀 드는데,
그 신묘년 기사와 관련한 우리의 문헌들이 있죠.
예,
예, 거기에 보면 이제 삼국사기, 예, 고구려 본기에 이제 신묘년 그 당시에 관련된 기사가 이제 나오는 거죠.
예, 예,
예, 고구려 본기에 이제, 이제 임금이 돌아가시자 태자가 왕위에 올랐다. 저 해가 바로 신묘년입니다.
예, 삼백구십일 년, 예,
그렇죠. 그리고 그해 가을에 바로 칠월 임금의 병사가 남쪽으로 백제를 공격하고 열 개의 성을 점령하였다.
예,
이렇게 나옵니다.
음, 바로 즉위한 해에 이제 백제를 공격하는 기사가 나오네요.
그렇습니다. 저기 하고 뭐 한두 달 있다가 제가 알기로는 오월에 저기 한 걸로 알고 있는데 바로 그렇게 이제 또 음, 정복 전쟁을 벌이는 거죠.
예, 음.
어, 그리고 열 개의 성을 점령하였다라고 하는 이제 저런 부분이 또 다른 기사와 보면 뭐 관미성도 있고 뭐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음,
그럼 이렇게 지금 그 고구려 본기에 삼백구십일 년 신묘년 기사에 보면 고구려가 백제를 공격해서, 어, 정복하는 이런 내용들이 담겨 있는데, 도해파에서 왜가 백제를 그 침략했다는 얘기는 말이 안 되는 거네요.
네, 말이 안 되는 것이죠.
예.
예, 이거, 이걸 보면 고구려 본기를 보면 백제가 지금 예, 광개토태왕의 공격을 막 맹렬하게 받고 있지 않습니까?
예, 백제가.
이래가 지금 정신이 없는데 거기에다가 또 평소에 친하게 지내던 왜가 갑자기 또 와서 공격해가지고 어, 했다라는 것도 맞지가 않는 것이죠.
음. 예. 자, 백제 본기에는 그 신묘년에 이런 기록이 있네요.
예, 백제본기에 보면 가을 칠월 담덕이 병사 거느리고 와서 석현성 등 열 개 성을 함락하였다.
음.
고구려 본기와 같은 내용이죠.
예.
예, 동일한 내용입니다. 어, 일관성이 있죠.
예.
겨울 시월에 고구려 관미성을 공격하여 함락시켰다.
예.
아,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구려 백, 본기와 백제 본기는 서로 비슷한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음. 백제 입장에서는 지금 고구려 본기에 나오는 광개토 태왕의 침략 부분을 기술하고 있는데 전혀 왜에 대한 얘기는 없네요.
그렇습니다. 없습니다.
예.
예, 그래서 갑자기 왜가 나와가지고 백제와 신라를 예, 공격해가지고 뭐 속민으로 삼았다.
음.
어, 이런 얘기 자체가 어, 변조가 아니고는 그런 얘기 자체가 있을 수가 없는 거죠.
신라 본기에는 오히려 삼백구십일 년 내용이 없어요. 보면.
신라 본기에 보면 삼백구십일 년의 내용이었고 삼백팔십구 년에서 바로 사백이 년으로 바로 점핑하죠.
예. 예.
그러니까 아무 일이 없었다는 거죠.
예.
그래서 갑자기 왜가 와가지고 백제하고 신라를 속민으로 삼았다.
예.
이런 자체가 완전한 허구라는 것이죠.
그런 엄청난 일이 있었으면 한 줄이라도 기록이 돼 있었을 텐데.
예. 그렇습니다.
예.
뭐 직접적인 기록이 아니고 간접적으로도 할 수도 있거든요.
예.
근데 간접적인 기록조차도 없는 것이죠.
음.
그래서 어, 그것은 임나일본부의 근거를 만들기 위해서 비를 변조하면서 왜의 역할을 강하게 하고, 예, 그렇게 했던 것입니다.
음. 음.